이번 영상도 열심히 준비했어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
자, 이렇게 하나씩 먼저 커팅을 좀 해봤는데요. 이 버터하고 마가린, 가공 버터를 자를 때는 그냥 뭐 질감이 좀 비슷하다라는 느낌 받았는데, 쇼트닝 자를 때는 제가 왜 반죽 끈적끈적했다고 했잖아요. 완제품에서도 그게 느껴질 정도로 되게 뭔가 뻑뻑한 느낌이 확 들고 되게 신기하네. 그랬어요. <laughs> 그리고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나머지 세 개는 노란색 유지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노랗게 나왔는데 쇼트닝 굉장히 하얗죠. 굉장히 하얗고 뽀얗게 나왔습니다. 생각보다 단면은 네 가지 모두 되게 안정감 있게 잘 나왔는데 이렇게 만져봤을 때 질감은 버터가 제일 촉촉하고 제일 좋고, 그 다음이 가공 버터, 그 다음이 마가린. 와, 얘는 되게 단단해요. 쇼트닝은 쿠키를 만들 때 넣으면 쇼트닝성 때문에 바삭한 식감이 나는 역할을 하는 거지 파운드 케이크에는 어울리지 않는 것 같고요. 바삭한 식감을 내주는 그런 쇼트닝성이 되게 극대화된 애기 때문에 굉장히 겉도 바삭바삭하다 못해 왜 딱딱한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버터가 가장 소프트하고 손으로 맛을 봤을 때 가장 맛있는 맛이 납니다. <laughs> 마가린은 좀 뻣뻣해. 안 부풀었잖아요. 얘는 딱딱하고. 무섭지만 좀 향을 맡아볼게요. 반죽할 때 향이 제일 크게 달랐다고 했잖아요. 구워진 제품도 향을 비교를 해보겠습니다. 버터야 뭐. 버터 향이 나죠. <laughs> 버터와 이 안에 들어간 달걀 그 향이 납니다. 일부러 뭐 바닐라빈 같은 거 전혀 넣지 않고 반죽을 했기 때문에 더 비교가 완벽하게 되겠죠? 뭐 버터의 풍미가 은은하게 잘 나고 있어요. 그럼 마가린. 와, 마가린! <laughs> 마가린이네요. 와, 근데 마가린은 사실 맛있잖아요. 아시죠? 맛있잖아, 마가린. 향긋해요. 고소하고 괜찮습니다. 가공버터. 와, 마가린 향이 더 많이 나. 반죽할 때도 제가 마가린 향이 마가린보다 더 많이 난다 그랬잖아요. 제품에서도 그러네요. 이게 버터의 향이랑 섞여서 더 많이 나는 거 확실한 것 같아요. 풍미가 훨씬 뭔가 좋기는 한데 마가린 풍미가 섞여서 좀 그게 극대화된다는 느낌? 버터 향이랑 비교를 해보면 오, 마가린 향이 나요. <laughs> 와, 신기해. 근데 맛있는 향이 나요. 맛있는 향. 우리 마가린에 현혹되지 맙시다. 이 맛있는 향에 현혹되면 안 돼. 어우, 나 쇼트닝 맡기 무서운데. 아! 어떡해 이거. 와! 아, 여러분 이거 먹으면 안 돼요. 이거 지금 향도 뭔가 먹을 수 없는 향이에요.
아무리 오래된 쇼트닝으로 만들었다고 해도 이렇게 인공적이고 화학적인 향이 나면 안 되는 거 아닐까요?
우리가 마트 같은 데서 사 먹는 일반적인 과자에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. 우리 보면은 쇼트닝이 무조건 들어있어요. 저도 과자 많이 먹는데 아, 먹으면 안 되겠다라고 이거 하면서 신랑이랑 <laughs> 이거 먹지 말자 우리 이런 얘기를 했어요. <coughs> 아, 여러분 저 이거 그냥 이렇게 씹고 뱉을게요. 진짜로 이거는 못 먹을 것 같네. 우선 이제 손으로 맛봤으니까 <laughs> 진짜 먹어볼게요. 먼저 천연버터, 제일 맛있는 거를 여러분들은 제일 먼저 드세요? 제일 마지막에 드세요? 저는 제일 먼저 먹어요. 보들보들해. 맛있어요. 버터 풍미도 잘 나고 괜찮습니다. 역시 버터. 식감도 보들보들하고. 자, 그 다음 마가린 먹어볼게요. 마가린은 너무 아쉬운 게 유화가 안 된다는 거거든요. 아, 근데 먹으면 안 돼, 얘도. 이 높은 온도에서도 딱딱하다는 거는 그거는 좋지 않다는 거예요. 되게 뻣뻣함이 있고요. 역시나 마가린 향이 <laughs> 나고, 자를 때도 뭔가 보들보들한 느낌이 좀 덜합니다. 풍미도 별로 없고요. <laughs> 맛이 없네. 풍미가 없어요. 마가린은 그냥 토스트 같은 거 해 먹을 때 먹는 걸로 합시다, 우리. <laughs> 근데 마가린 먹지 마세요. 마가린 먹으면 안 돼. <laughs> 자, 그 다음 가공버터, 컴파운드 버터라고도 부르고요. 컴파운드가 섞여 있다라는 뜻이잖아요. 버터만큼은 아닌데 질감이 보들보들하게 나왔고요. 모양도 버터만큼 예쁘게 나왔고 잘라질 때도 괜찮습니다. 질감 괜찮은데 와, 향이, 와, 버터 말고 마가린. <laughs> 저는 버터 향을 좋아하나 봐요. 이게 마가린 향이 버터 향이랑 섞여서 나니까 잘 안 씹히네요.
<laughs> 나는 마가린 향이 싫어하나 봐. <laughs> 어떡하지? 되게 익숙한 맛이기는 해요. 근데 버터보다 가공 버터가 훨씬 싸거든요. 그러니까 그만큼의 저렴이로 전락을 해버리는 것 같습니다. 파운드 케이크에서 가장 중요한 재료는 뭐다? 버터다. <laughs> 버터 케이크잖아요. 좋은 버터를 썼을 때 가장 맛있는 버터 케이크, 파운드 케이크로 만들 수 있다라는 여기까지만 먹었을 때의 결론입니다. 사실 쇼트닝 <laughs> 못 먹겠는데 어떡하지? 아, 무섭다. 어우, 뻑뻑해. 와, 씨. 뻑뻑해. <laughs> 왜 웃어? 그냥 뚝 끊어져요. 뚝? 와, 이게 먹는 재료라고? 우선 식감만 말하면 그냥 이렇게 파스라져요. 파라락 하고 파스라지고, 아, 너무 맛이 없어. 근데 이런 맛이 뭔지 알겠어. 우리가 은근슬쩍 많이 먹었던 그런 과자에서 약간 맡았던 향인 것 같기도 해요. 얘는 녹는 점이 40도가 넘거든요. 우리 체온이 몇 도야? 36.5도잖아요. 체온에서 절대 녹지 않는다는 거예요. 버터는 22도에서도 물러지고 30도 넘어가면 살짝 녹고 녹는 점이 좀 낮아요. 근데 마가린도 굉장히 뻑뻑했지만 쇼트닝은 굳어짐도 덜 하지만 어떡하지? 맛없어. 굉장히 낮은 온도에서도 좀 이렇게 질감이 딱딱해지지도 않고 잘 녹지도 않는 재료예요. 그래서 약간 이렇게 몸 안에서 대사를 좀 혼란을 일으키는 그런 재료입니다. 절대로 일부러 찾아서 <laughs> 드시지 않으셨으면 하고, 사실 일부러 좀 피해서 안 드셨으면 하는 재료가 바로 쇼트닝이에요. 쇼트닝성, 버터의 쇼트닝성은 바삭하게 만드는 성질이잖아요. 그래서 바삭한 쿠키를 만들기 위해서 쿠키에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게 바로 이 쇼트닝이에요. 사실 정말 안 좋은 재료입니다. 안 드셨으면 해요. <laughs> 자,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버터를 씁시다. 버터를 씁시다. 버터가 제일 풍미 좋고 부드럽고 맛있어요. 버터 케이크는 버터를 써야죠. 버터 케이크잖아요. <laughs> 마가린은 좋지 않은 재료이기 때문에 안 쓰셨으면 하고, 그리고 제품의 상태도 좋지 않잖아요. 쓸 이유가 없는 것 같고요. 가공 버터는 홈베이킹 하시는 분들에게는 저는 사용하지 말라고 권장드리고 싶어요. 정말로.
왜냐면 우리가 만들어서 먹을 때는 좋은 재료를 좋게 만들어서 먹으려고 하는 거잖아요. 근데 굳이 싼 재료 가공 버터를 쓸 필요가 있을까요? 근데 이제 매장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꼭 버터를 쓰세요 라고는 제가 뭐 말씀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만, 어쨌건 버터보다 저렴한 가격인 것만큼 맛이 조금 저렴해진다는 거는 감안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건강에도 조금은 뭐 어쨌건 마가린이 좀 섞여 있기 때문에 뭐 버터도 뭐 건강에 뭐 너무 좋아 이것까진 아니지만 그래도 인공적인 재료가 섞인 재료들보다는 천연 재료니까 낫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고요. 오늘 정말 최고의 빌런, <laughs> 쇼트닝. 얘는 먹지 마세요. 그냥 제품도 이상하게 나왔고 질감, 맛 모두 다 빵점입니다. 건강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. 여러분들이 요거를 좀 비교를 해달라고 하셔서 제가 준비를 하긴 했지만 사실 저는 이 세 가지는 전혀 사용하지 않아요. 제품을 판매할 때도 저는 무조건 버터만 사용을 했고, 여러분들에게 꼭 그렇게 하라고는 제가 강요를 드릴 순 없지만 그래도 다른 버터 대체품들보다는 당연히 맛과 질감 모든 면에서 버터를 따라갈 수 없다 라는 오늘의 결론을 지으면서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. 그럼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